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구 장, 찬송가 삼백삼십구 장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구 장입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내게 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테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라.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저 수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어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겠네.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아름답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부활도 귀하다. 저 천사 내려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 절을 읽겠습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오늘 말씀에도 야고보가 어, 부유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부유함 자체를 비판한 것이 아닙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유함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도 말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들이 부유하게 된, 어떻게 부유하게 되었는가, 이 부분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들이 부유하게 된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일꾼을 데려다가 일을 하게 하였는데 나중에 삯을 줄 때에 약속한 금액을 주지 않는 거예요. 때로는 아예 주지를 않는 것입니다. 왜냐? 저 사람은 안 주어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에게 일삭을 주지 아니하고 그것을 계속 모으다 보니까 부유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들은 불의의 재물을 가지고 부를 축적했더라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바뀌었던 걸까요? 아마 이것이 당시의 사회적 풍조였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그냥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부를 축적해 가는 것이죠. 어, 누가복음 십구 장에 가보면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 그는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장. 그는 사람들로부터 죄인이라는 말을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죄인이니 뭐니 떠들어대도 그러한 말들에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너희들 그렇게 얘기해라. 나는 이렇게 부유하고 돈 많은 사람으로서 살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지 그런 사람들의 혈세를 받아서 자신의 부를 축적하는 그러한 불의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어, 그러한 삭개오의 삶을 우리는 물질 중심의 삶이라 이렇게 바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삭개오는 물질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다 보니까 그는 많은 부를 얻을 수 있었지만 삭개오의 옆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그래서 뭐 일 때문에 혹은 돈 때문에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이 있을지언정 자신과 친분을 갖고자 관계를 맺고자 오는 사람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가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이 뽕나무 위에 앉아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삭개오를 부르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대궐 같은 집에 살고 있으면서도 어느 한 사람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처음 보는 예수님께서 소문으로 듣자 하니 예수님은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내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시고 아무도 찾지 않는 내 집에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뽕나무에서 얼른 내려와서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안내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 삭개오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완전히. 그렇게 돈, 돈, 돈 하면서 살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는지 누가복음 구 장 팔 절에 보니까 삭개오가 서서 이제 집에 오는데 뭐 앉지도 않았어요. 그냥 선 상태에서 삭개오가 이야기합니다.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질 중심의 삶을 살았어요. 남들이 무슨 말을 해도 상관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내 재산의 절반을 쭉 쪼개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겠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불의하게 얻은 것이 있으면 제가 네 갑절로 갚아서 다 나누겠습니다. 이제는 물질 중심의 삶 살지 않겠습니다. 결단이 주님을 만난 이 순간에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와요. 그런데 바로 앞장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또 이와 비슷한 그러한 내용이 하나 나옵니다. 한 관원이 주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주님께 물어요. 무엇을, 어, 무엇을 묻냐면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그때 주님께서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계명을 다 지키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명을 철저하게 지켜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만히 주님께서 보시더니 하나를 얘기합니다. 무엇을 얘기하냐면 당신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사람이 부자였기에 근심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주님께서 재물이 있는 자는 그 말, 그 말씀 이후에 이 말씀을 더하십니다. 근심하는 이 사람을 보고 하는 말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유했었던 삭개오와 부자였던 이 관원의 이야기가 연달아서 누가복음 십팔 장과 십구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확연하게 비교가 돼요. 비교가.
한 사람은 죄인처럼, 두 사람 다 어떻게 보면 부유한 삶을 살았어요. 한 사람은 죄인이라는 말을 들어가면서도 물질 중심의 삶을 놓치지 않았어요. 이 관원이라는 사람들, 이 관원이라는 사람은 부유하면서도 철저하게 계명을 지키었고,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어요. 그러한 자였지만 나중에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이 삭개오의 말을 듣고 나서 이 집에 오늘 구원이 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집에 오늘 구원이 임하였다. 그런데 이 계명도 잘 지키지만 어, 나중에 근심하는 이 사람에게는 어떻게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이 영생을 어떻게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영생을 구했지만 결국 영생을 경험하지 못해요. 어떤 사람은 구원함을 입었고 어떤 사람은 영생을 얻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가 주어지죠. 그래서 중요한 두 단어가 나와요. 구원과 영생이에요. 주님은 삭개오에게 구원이 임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구원. 자기 힘으로는 어떻게 살아갈 수 없는데 주님께서 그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관원은 뭐를 구했어요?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영원히 살 수 있습니까? 왜냐? 자신이 지금의 형편이 좋으니까 이 편안한 삶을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이 아니라 영생을 물어요. 영생을. 재물의 많고 적음이 우리에게 구원과는 관계가 전혀 없습니다. 재물이 많다고 구원 얻고 혹은 뭐 재물이 없다고 구원을 얻고, 이것과는 구원과 재물의 많고 적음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재물로 인하여서 혹 불의가 발생하고 또 재물 때문에 주님을 제대로 섬기거나 믿지 못한다라면 그것은 구원의 문제와 직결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관원과 같이 바둑 용어 가운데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놓치고 잃어버리는 것을 소탐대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아서 이 땅에서는 조금은 넉넉하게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습니다. 호화스럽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잠깐이더라는 것입니다. 잠깐. 그거 싸들고 우리가 뭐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것 아니고 그거 다 버려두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호화스럽고 사치스러운 생활은 잠깐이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어르신들을 이렇게 심방하다 보면 어, 이제는 뭐 아무리 맛있는 거 갖다 줘도 맛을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맛을 모르겠다. 아름다운 곳이 있어도 이제는 힘이 없어서 여행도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그 세월 잠깐이다라는 거죠. 결국은 영원한 심판에 이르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불의의 그 재물로 잠깐의 사치스러운 생활은 할 수 있고 호화로운 삶을 살 수 있지만 그것은 잠깐, 그 이후에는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에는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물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들이 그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 많은 물질을 가지고 거룩하고 경건한 삶보다는 사치와 쾌락이 가득한 삶을 아마 먼저 떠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부유한 교회가 되는 것을 꿈꾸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쌓아놓고 편안하게 목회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제가 꿈꾸는 교회는 나누어 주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상봉교회를 세우신 목적이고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복음은 증거되어져야 합니다. 생명의 복음뿐만 아니라 생명이 흘러가는 곳에 사랑이 나누어지고 베풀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 혼탁한 어두운 지금과 같은 시대에 희망을 교회에서 사람들이 찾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등불이 되고 희망의 등불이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넉넉해서 베푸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넉넉해서 우리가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뭐 수고해서 얻은 것도 아니고 그냥 값없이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주님 닮은 우리 역시 그와 동일하게 값없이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나눠봐야 우리한테 이로울 게 전혀 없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값없이 받았어요. 그러니 값없이 나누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조금 내가 가진, 가지고 있어야 될 것보다 조금 많다 싶으면 조금 나누세요. 조금 나누세요. 괜찮아요. 그것 없어도 살 수 있잖아요. 우리가 살기에 좋기 충분하니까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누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또 하나님이 주신 놀라우신 은혜들이 있다라면 그것을 섬김으로 나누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어, 결단하고 우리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을 시작하면서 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떠올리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물질 중심의 삶을 살던 사람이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서 이제는 주님만 바라보는 삶을 사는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불의하게 얻으려고 하는 마음이 더러운 것이고 그 물질로 아름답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치와 향락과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을 위해 사는 이것이 악한 것이기에 하나님, 우리의 삶 동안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받은 사랑, 은혜 나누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 나라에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들이 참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아름답게 세워지는 교회, 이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고 또 생명의 복음이 흘러가는 교회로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대선을 앞두고 많은 혼란함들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때 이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지도자로 뽑히게 하여 주셔서 참 이 나라가 이러한 때에 바로 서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나라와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부르시고 자녀 삼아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오늘 야고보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컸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그렇게 힘겨워.